존맛땡.
안녕하세요. Bonjour. 파리에 온 지 이제 3주 정도 됐는데 파리에 있을 때마다 뭔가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 정말 신기한 것도 많고 문화 충격도 꽤 많아요. 분명히 제가 태어나고 자란 도시인데도 항상 적응이 안 됩니다. 특히 마트 갈 때 제가 프랑스를 떠났을 당시만 해도 솔직히 프랑스 마트에 한국 제품 이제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 한국 제품, 라면, 과자 이런 거 찾는 게 너무나 자연스러워져서 저도 신기합니다. 아니, 프랑스 마트에 신라면 먹을 수 있다고? 가야지. 사실 어제 제 사촌 마농, 친구 오거나랑 이미 다녀왔는데 이렇게 한국 음식, 한국 문화 소개하는 게 너무 좋아서 오늘 또 다른 친구에게 알려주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저와 같이 가는 친구가 프랑스인들에게 간단한 한국어를 가르치는 친구거든요. 네, 조금 있다가 만나기로 했는데 뒤에 준이 있네요. 준도 한국말 꽤 잘해요. 그치? 준 자기소개. 나는 밥을 굉장히 좋아하는 고양이입니다. 준 지금 배고파서 말 시키지 말래요. 여러분들에게 피에르 선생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피에르입니다. 저는 인스타에서 한국어 콘텐츠 만들고 있어요.
피에르 씨가 혹시 한식, 뭐 한국 라면 좋아해요?
당연하죠.
요즘 프랑스 마트에서 한국 제품 엄청 많이 팔고 또 까르푸에서 팝업도 한다고 해요.
진짜요?
같이 갈래요?
너무 좋아요.
Go! 가자.
C'est parti!
여기네요, 여기.
와, 와, 대박이다 진짜. 와, 한국 같아요 진짜요.
와. 그러니까 한국 같아요, 여기.
와, 당연하죠.
이게 먹어봤어요, 이거?
제일 좋아하는 라면, 신라면 그리고 짜파게티.
<laughs> 짜파게티?
짜파게티는
짜파게티 일요일 먹어야 돼.
당연히 <laughs> 왜 봤어요.
주근해? 알죠, 알죠. 짜파게티는 일요일 먹어야 돼요.
<laughs>
진짜 저한테 완전 추억의 라면이에요. 제가 한국 처음 왔을 때 이제 태권도 훈련 매일 3시간씩 했거든요. 태권도 훈련 끝나고 숙소에 가서 이거 끓여 먹으면 진짜 와, 꿀맛이었어요. 진짜 운동하고 먹는 라면이 최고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런 것도 있어요.
라면.
이거는 아무래도 프랑스에서 채식주의자가 많으니까 돼지 라면, 순라면, 너구리.
아, 맞아요. 신라면. 너구리.
여러분, 너구리 프랑스어로 알죠?
C'est quoi en français?
Raton laveur.
아, raton. 저는 불어를 예, 약간 까물까물해서. 그리고 짜파게티랑 너구리.
아, 짜파구리. 아, 맞아요.
짜파구리.
기생충 영화 거기서 봤는데 그 영화가 엄청 유명해져서 라면 먹는 거 유명해졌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칸 영화제에서 황금 종려상 받아가지고 프랑스에서 엄청 화제가 돼서 짜파구리 유명해졌어요.
어.
근데 여기 보니까 텅 비었네요.
아니, 진짜로?
와, 오, 대박이다. 아니, 여기 싹 비었네요. <laughs> 사람들이 싹쓸이 했나봐요. <laughs> Excusez-moi, madame, il n'y a plus de produits ici? Il y en a beaucoup qui ont été vendus?
Énormément. On a eu beaucoup de succès.
C'est vrai, beaucoup de monde?
Ah oui. C'est par tranche, hein, parce que ça forme une boule de neige avec les jeux et tout.
네.
D'accord.
Donc les gens avec la dégustation également.
제가 한국에 있을 때 항상 부탁을 받았거든요. 신라면 사달라. 한국 사람들이 해외여행 갈 때 여권보다 신라면 먼저 챙겨요.
맞아요.
네.
맨날 그래요. 예전에 라면 먹고 싶으면 K마트하고 그냥 아시안마트 맨날 가야 되는데 지금은 더 편하게 더 좋다.
썼네. 피에르 선생님 말대로 한국 마트 가서야 이제 찾을 수 있었는데 이제 그냥 프랑스에서 어디서나 너무 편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뭐 놀러 갈 때 에펠탑 앞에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너무 좋아요. 생강 앞에 컵라면 먹으면 진짜 좋은 좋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이제 한강 라면 하잖아요.
맞아요.
파리는 아무래도 센강 라면.
너무 좋다.
집에서 먹는 라면이랑 한강에서 먹는 라면이 조금 맛이 달라요.
아, 그런 것 같아요. 뚝섬에서
아, 뚝섬에서 해봤어요?
<laughs> 네, 1년 동안 건대 교환학생.
1년 정도 건대에서 교환학생으로 있었는데 그때 뚝섬에서 먹었다고요?
네, 다양하게 자주 먹었어요.
아, 한강 라면 그 맛이 아시는군요. 아, 여기 셀카 찍을 수 있는 곳인가 보네요.
아, 여기 맞아요.
우리도 셀카 찍읍시다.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이것도 만들었네, 젓가락. 이거 알아요? 한국에서 나무 젓가락 칙칙칙 이렇게 하는 거.
아, 몰라요.
아, 진짜? 얘 약간 이렇게 붙어 있으면 먼저 한 번 탁자에 이렇게 뚝 치고 그 다음에 이제 딱 갈아지고 이 윗부분 이제 먹는 거잖아요.
어. 아. 아, 예.
그러면 이렇게 칙칙칙 한 두세 번 정도 하고.
아.
피에르 너무 좋아요. 왜냐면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한국 문화를 알려주는 게 너무 재밌어요.
음.
한국말 너무 잘하는데 한국의 짬바? 예, 한 10년 정도 살아야 이런 거 알아요. <laughs> 나중에 딱 한강에 가서 라면 먹을 때 빰!
어.
이렇게 하고 먹으면 아, 저 사람이 진짜 한국에 오래 살았다.
나중에 그렇게 할 거예요.
저분이 지금 뭐 하고 계시네요? C'est pour déguster?
Oui.
아, trop bien.
아, 마농이랑 갔을 때 마농이 onion ring 엄청 좋아했는데 피에르도 엄청 좋아하네요.
맛있어요.
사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과자는 onion ring이에요.
아,
Onion ring 가지고 요리도 만들었어요. 중간에 메추리알 넣어서 그 프라이팬에 이렇게 하면 진짜 맛있어요.
Vous vendez tout?
Il y a plus de produits? Tout a été vendu?
Non, tout a été vendu parce que les produits sont très appréciés et ils sont moins chers que dans les boutiques spécialisées. Donc les clients en prennent par beaucoup, en quantité 10, 20, 30.
D'accord. <laughs> 10개, 20개, 30개 사가는 사람도 있다고 하네요. Vous avez goûté, vous?
Oui, c'est très bon. Moi, j'en ai acheté pour moi-même. Oui, j'ai bien aimé, oui. En plus, il y a plusieurs variétés. Les produits coréens sont assez piquants, mais là, il y a le piquant moyen et piquant fort, surtout pour les produits aux fruits de mer. Donc, on arrive à conseiller les gens.
신라면이 이제 한국을 대표하는 라면인데 사실 한국보다 세계에서 더 많이 팔린다고 해요. 1년에 16억 6천 개 팔린다고 합니다. 1초에 53개 팔린다고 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동안 몇백 개 팔렸다는 셈이죠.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사랑을 받는다는 거죠. 한국 제품, 한국 스낵, 한국 라면 더 많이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네요.
프랑스인들이 요즘에 신라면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번에 코리아 엑스포 갔을 때 농심 있어서 그때는 프랑스인 엄청 좋아했어요. 그리고 너구리랑 영상 찍었어요. 너구리 마스코트?
농심 팝업 스토어에서 다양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 그 중에 이 복권처럼 이렇게 긁는 거 있거든요. 자, 이렇게 잘 뽑아야 돼요. 이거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Goodies 좋아해요.
<laughs> Goodies, 아, goodies, 에.
<laughs> 아, goodies.
Goodies, 오!
Goodies 나왔어요. <laughs>
오! 아, 저는 50센트 할인. 50센트 할인.
Alors, un goodies, j'ai ceci à vous donner.
오케이. 와, 예쁘다.
오, 신라면 캐릭터, 오, 진짜 예쁘다. 오. 오, 노트도 있어요.
노트도 있어요? 아, 이거
Mais j'ai ma valise.
팝업 스토어에서 직접 한강 라면 체험할 수 있어서 뭐 되게 신기해요. 저는 이 기계가 탐납니다. 할 줄 알죠?
당연하지. 할 수 있어요.
아, 당연하죠. 자, 맛있게 끓여주십시오.
네.
빨리 끓여주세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laughs> 이런, 아니에요.
그거 알아요? <laughs> 아, 한국에서 면파 있고 수프파가 있거든요.
<laughs>
여러분, 면파신가요? 수프파신가요? 저는 수프 먼저 넣습니다.
아, 저는 면 먼저 넣고, 그리고 수프 넣고,
면 먼저 넣어요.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많이 해본 솜씨인데요.
플레이크 넣고, 오케이, 시작.
Voilà.
자, 제가 아까 알려줬잖아요. 이게 어떻게 하는지.
아, 예, 맞아요.
이렇게 해서 딱 테이블에 한번 툭 쳐요. 하나, 둘, 셋. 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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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오케이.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오케이. 와,
아우.
감사합니다.
자.
맛있어요. 아, 수프. 존맛.
존맛 때문에 어떻게 알아요?
<laughs> 아, 많이 들었어요. 한국 갔을 때.
나쁜 것만 배웠네. <laughs>
<laughs> 신라면 옛날에 처음 먹었을 때 물 다 빼서 먹었어요.
물 다 빼고 먹었다고요?
물 다 빼고 먹었어요.
<laughs> 짜파게티처럼.
짜파게티처럼.
아, 몰라서. 국물이 제일 맛있는데.
음,
이제는 보니까 제대로 하는 것 같아요. 그 한국에서 매운 음식을 먹을 때 기준이 신라면이에요. 이게 매워요? 물어볼 때 신라면보다 맵다, 아니면 신라면보다 덜 맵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매운맛의 기준이에요.
음,
역시 신라면은 세계를 울리는 맛. 국물이 꽤 매운데 잘 먹네요.
음.
원래 잘 먹어요?
매운 거 잘 먹어요. 자주 먹어요.
더 매웠으면 좋겠어요. 혹시
더 매웠으면 좋겠어요. <laughs>
더 매운 거 있어요. 이거 먹어봤어요?
와, 이거 안 먹어봤어요.
네, 이게 더 매워요. <laughs> 조금 더 자극적이고 조금 더 맵게 먹고 싶을 때 더 라면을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어요.
먹어볼래요.
자, 오늘은 피에르 선생님이랑 농심 신라면 팝업 스토어에 다녀왔는데, 와, 참 많이 변했어요. 프랑스가 예전에 한국 제품들이 많이 없었는데 이제 뭐 한국에서 싸갈 필요가 없겠네요. 피에르 선생님은 오늘 어땠어요?
아, 너무 좋았어요. 한국 라면 여기서 칼푸에서 살 수 있어서 엄청 좋아했어요.
사실 한국 사람들이 무인도에 가면 딱 세 가지만 가져가야 한다면 제가 봤을 때 신라면, 김치, 아이스 아메리카노 <laughs> 아닐까 싶은데 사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캐리어를 이제 비우시고 그냥 프랑스에서 편하게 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오늘 이렇게 피에르 씨랑 팝업 스토어 재미있게 다녀왔고 앞으로 제 채널에 좀 자주 나와주세요.
아, 네, 좋아요.
네, 그리고 피에르 씨의 콘텐츠 궁금하시다면 네, 인스타에 한 번씩 놀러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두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안녕.
들어가세요.
Tu penses que tu vas acheter des ramyeon souvent au supermarché en France?
Ah oui, c'est sûr. Déjà que je le faisais avant, mais c'est vraiment super qu'on puisse avoir accès à ça dans nos supermarchés français. Ça nous évite d'aller en Corée <laughs> ou que tu me ramènes des cargaisons dans ta valise.
Ouais. Ouais.
Ça te fera de la place dans ta valise.
Ah, ça c'est une bonne nouvelle. Et en plus, c'est ta marque, quoi.
<laughs> Comme si t'en avais besoin.
C'est 마농심.
Oui, maintenant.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